안녕하세요. 연지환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체력 측정평가 PAPS 종목 중에서 윗몸 말아 올리기 종목에 대해 알아보고 잘못된 자세와 정확한 자세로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윗몸 말아 올리기란 근력 중에서도 근지구력을 테스트하는 종목으로서 얼마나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근육을 쓸 수 있는지 테스트하는 종목입니다. 또한 우리 몸에서 근지구력은 꼭 필요한 체력입니다. 우선 연습을 하기 전에 준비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목 스트레칭입니다. 우선 뒷목을 잡고 앞으로 눌러줍니다. 약 8초 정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턱을 잡고 뒤로 똑같이 8초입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목과 어깨 쪽에 힘을 빼셔야 합니다. 반대쪽 목과 어깨 쪽에 힘을 쭉 빼시고요. 다음에 어깨 하겠습니다. 어깨 스트레칭 할 때는 반대쪽으로 하시고요. 네. 화면 보시는 것 같이 똑같이 따라해 주세요. 다음에는 다리 하겠습니다. 짧게 하는 다리 스트레칭은 주로 비복근 쪽에 종아리 쪽이죠. 스트레칭을 많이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길게는 주로 허벅지죠. 햄스트링. 이게 더 효과가 있습니다. 잘 따라해 주시고요. 다음에는 이제는 저희가 복근 운동을 해야 되니까 코브라 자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2세트 반복을 하겠습니다. 쭉 힘 빼고 쭉 눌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엉덩이 뒤로 빼고 척추기립근 쪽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제는 코브라 자세 힘을 쭉 빼고 호흡을 후 뱉어주세요. 다음에 척추기립근. 스트레칭은 확실히 정확하게 해주시는 것이 부상 예방에 좋습니다. 이번에는 잘못된 자세 첫 번째입니다. 팔을 머리 위로 쭉 펴고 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옷이나 다리를 잡고 말아 올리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머리가 바닥에 닿지 않도록 하셔야 하며 웬만하면 5cm에서 10cm 정도 머리를 떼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준비.
이번에는 올바른 자세입니다. 1세트와 2세트가 있는데 우선 1세트 20번씩 음악에 맞춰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
이번에는 손 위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보시면 빨간 동그라미가 있습니다. 손이 저 빨간 동그라미 안까지 들어가시면 됩니다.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준비.
2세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둘, 하나, 시작.
1세트와 같이 손 위치를 정확하게 확인하신 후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시작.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둘, 하나, 시작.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네, 여러분 오늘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마무리는 스트레칭과 체조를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요. 잘 따라해주세요. 안녕.